수기요법의 달인을 만들어드리는 강규수티비와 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강규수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무지외반증 치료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실전. 뭐 저번 시간에 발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여러분들 설명을 해드렸는데, 아, 여러분 시술자의 마음이 중요한데 오늘 제가 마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거든요. 자, 마음이 하늘도 만들고 마음이 사람도 만들고 마음이 지옥도 만들고 마음이 천당도 만든다. 극락도 만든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의 자리를 똑바로 놓고 마음의 주인이 되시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무지외반증을 하든 척추교정을 하든 어떤 테크닉을 하든 간에 항상 항문은 어떻다? 넓게 봐야 돼. 깊게 봐야 돼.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보고 아래에서 위로 보고 확대해서 보고 축소해서 보고 축소해서 보고 확대 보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야 된다. 어떻게? 서두르지 않고 쉬지 않고. 자, 그래서 항문의 자세까지 설명을 해드렸고, 오늘 우리 이제 발가락에 무지외반증 발가락에 오는 병이잖아요. 그죠? 첫 번째 발가락이 엄지발가락이 요 두 번째 발가락 아래로 이게 꺾이면서 내려간다. 꺾이면서 내려가는 게 무지외반증이에요. 그래서 중족골두, 이 엄지발가락 이게 중족골두가 엄지발가락에 중족골두가 튀어나오는 것을 무지외반증이라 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무지외반증은 어, 어떤 경우에 무지외반증이라고 확진을 하느냐? 간단합니다. 이 엄지발가락이 아래로 꺾어지는 이 각도가 몇 도가 돼야 돼? 십오 도 이상이면 무지외반증이다. 그 다음에 여기 뼈가 어때요? 여기 뼈가 이렇게 연결해 나오잖아요. 이 뼈의 근본 뿌리, 이 뿌리, 이 여기가 어떻다? 벌어지면서 꺾이니까 이 벌어지는 각도가 몇 도 이상이면은 무지외반증이다? 구 도 이상. 그러니까 여기가 벌어, 여기가 벌어지는 온, 어, 각도가 구 도, 여기는 꺾어지는 각도가 십오 도. 그러면 어떻다? 무지외반증이다 라고 확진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사람이 섰을 때에 중심이 삼분의 이 지점에 딱 와야 돼. 그럴 때도 삼분의 이 지점에 와야 되고, 그쵸? 이게 잘 안 되면 어떻다? 무지외반증이 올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체중을 싣는 체중을 실는 어, 자세가 바르게 서고 체중을 실는 자세가 바르게 걷고 어, 바르게 일을 하고 하는 건 중요한데 우리가 세상살이 하다 보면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죠? 뭐 때로는 과체중인 사람도 있고, 그죠? 어, 또 장시간 서 있고 하다 보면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건 간에 삼분의 이 중심이 오는 똑바로 선 자세가 좋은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 무지외반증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고요. 어, 유도하는 경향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무지외반증은 O자다리, X자다리, 안짱다리, 팔자다리 그런 등등의 질환을 또 동반해서 만들게 된다. 서고 걷고 뛰는 무릎, 그 무릎과 다리, 허리, 목, 전신의 변형은 발의 변형에 의해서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떻다? 인체는 소주다. 그래서 우리 인체를 접근할 때 항상 전체를 봐라. 경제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페드에서 금리 인상하니까 우리나라 따라서 금리 인상하잖아요. 무슨 말이냐? 세계 경제도 글로벌 원, 미국 투, 중국 쓰리, 일본 포, 독일 이런 지디피 높은 나라의 경제 정책에 따라 우리가 영향을 받는다. 왜냐? 우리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 그러니까 경제도 글로벌 전체를 봐야 되듯이 인체도 경추, 인추, 요추, 선추, 미추, 견관절, 주관절, 와관절, 고관절, 설관절, 육백오십육 개의 근육과 이백육 개의 뼈, 백조의 세포 전체를 보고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팁을 드리고요. 그래서 어, 우리는 전체를 관리하는 고수가 되어야 되는데 전체를 한꺼번에 배울 수가 없기 때문에 파샬로 쪼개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배우고 난 다음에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배운 것을 구슬로 꿰면 나중에는 어떻다? 아름다운 목걸이, 보석 목걸이가 되는 거예요. 그 과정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른다면 여러분들은 실전 고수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들어갑니다. 족궁이라는 게 있어요. 발에는. 아치, 아치 많이 들어봤죠? 정상 아치가 당연히 좋죠. 우리가 불균형된 압력으로, 불균형된 압력으로 어, 걷게 되거나 또 척추가 틀어지거나 또 O자가 발생되거나 또 굽이 좁은 구두를 신거나 하면 어떻다? 발이 양쪽에 다 체중이 실리지가 않아요. 균형되게. 그럼 한쪽을 더 많이 싣게 돼. 그러다 보면 어떻다? 무, 무지 외반증도 한쪽이 먼저 오게 돼요. 같이 오는 경우는 드물어요, 여러분. 그래서 무지 외반증도 어떻다? 한쪽이 먼저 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무지 외반증이 튀어나온 부위 있잖아요. 여기가 어떻다? 붉어지고 통증이 생기고, 그 다음에 어, 이제 그게 압박을 받게 되고, 오래 걷기가 힘들고 그로 인해서 여타 다른 척추에 변이가 오기 시작하고, 그러면 이제 중쪽으로 설 넘어가는 거지, 이제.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뭘 알아야 돼? 엉덩이 근육, 코어 근육, 엉덩이를 지키는 중심 근육, 코어 근육이 약화돼도 무지외반증이 쉽게 옵니다. 왜냐? 인체는 소근육이니까. 그 다음에 노화, 연세가 들면 들수록 근육이 약화되잖아요. 운명적으로, 숙명적으로. 그럼 어때요? 나이 들수록 운동을 더 열심히 해라. 제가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연세가 드시고 근육이 약화돼도 무지외반증이 오고, 그 다음에 어 또 무지외반증이 오면 아킬레스 건염이 생기고, 그 다음에 어 무지내전근도 어 약화가 되고, 또 평발이 되면서 아치가 무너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과체중이 된다, 장시간 서서 일한다, 비복근, 가자미근, 아킬레스건 등의 어떻다? 주위의 근육에 경직을 오는 동작을 많이 한다, 그런 일을 한다라고 하면 어떻다? 무지외반증이 쉽게 노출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발이 피곤하다. 그럼 어때요? 무지 내전근이 약해집니다. 그러면은 무지 외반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무지 내전근을 잘 관리를 해야지. 그걸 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아프기 시작하면은 점액낭 염증, 빨갛게 부어오르죠. 그 다음에 활액낭 염증이 생기고요. 골막 염증 등으로 통증을 지속적으로 유발하게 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더 통증이 심한 경우가 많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신발은 쿠션 있는 신발을 신어야 돼. 발은 어때야 돼? 코어 운동을 해줘야 돼. 발에, 발바닥에 있는 중심 근육이 있어요. 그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해야 돼. 물론 비복근, 가자미근, 아킬레스건, 전신 코어 운동도 당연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치를, 아치를 만들어 주면서 당기는 운동. 발바닥이 이게, 이게 족궁입니다. 아치를 만들면서 당겨주는 운동, 이런 운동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발바닥에 있는 무지내전근, 무지내전근, 무지내전근을 풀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걸 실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러한 등등의 팁을 알고 하면은 뭐 어렵지 않게 치료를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발에는 경골이 있고 비골인데, 비골 주위 앞뒤 근육이, 비골 주위 앞뒤 근육이 엄지발가락하고 연관성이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골프공을 밟고 이렇게 발 마사지 해주는 것도 무지외반증이 굉장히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앞볼이 넓은 신발을 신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어, 실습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아, 그러한 어, 내용을 알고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모델 앞으로 오세요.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가까이 와서. 자, 무지외반증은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여기에 보면은, 자, 여기 보면은, 어, 여기 발가락 밑에 여기에 여기 근육이 있어요. 여기 근육을 어떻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풀어주는 거예요. 무지외반증 있는 사람은 여기가 아프다 안 아프다? 아픕니다, 여러분. 예? 여기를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둘. 자, 풀 때는 반드시 발은 양손으로 잡아야 돼. 하나는 간접손, 하나는 직접손 이렇게. 그 다음에 뭐야? 체중을 실어서 해야 돼. 체중을 실어서, 체중을 실어서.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자, 요 라인을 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자, 이 근육이 굳고 제 기능을 못하면은, 여기 근육과 이 근육 제 기능을 못하면은 어떻다? 뭐가 온다? 이 족궁이 무너져요. 힘이 빠져가지고. 그럼 평발이 되면서 무지외반증 오고, 평발이 안 되는 사람도 무지외반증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근육을 확실하게 풀어줘야 된다. 외우기는 쉽죠? 여기에 기역자 거꾸로 모양. 자, 그 다음에 제가 비복근, 비복, 자, 제가 비복근 가자미근, 그 다음에 비골 앞뒤 쪽에 근육을 풀어라 했잖아요. 자, 이쪽으로 가까이 와보세요. 자, 여기가 경골입니다. 여기가 경골입니다. 비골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비골 쪽에 근육을 풀어라 했잖아요. 비골 쪽에. 이해가십니까? 자, 그러면은 비골 쪽에 근육을 풀 때는 우리가 당연히, 자, 이쪽으로 틀어서 보세요. 여기서 당연히 다리를 굽히고, 예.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자, 여기는 족삼리부터 쭉 내려옵니다. 그죠? 어, 족삼리부터 쭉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족삼리부터 비골 앞쪽 근육을 쭉 풀어주고요. 왜냐하면 이 근육이 내려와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밑으로. 어? 아, 이 근육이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앞쪽으로 나가죠. 이 근육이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앞쪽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게 땡긴다는 거죠. 이게 땡긴다는 거죠. 땡기니까 이게 안으로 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근육을 풀고 여기 근육을 풀고 여기 근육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땡겨 나오니까. 그럼 여기 풀고 여기 풀고 여기를 풀었어. 그 다음에 비복근 가자미근도 어떻다? 여기 인접한 근육이잖아요. 그럼 자, 엎드려 보세요.
그럼 비복근 가자미근은 어떻게 푼다? 여기서 이렇게 풀면 되죠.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자, 비복근 가자미근은 대퇴근보다 근육이 약하다 강하다? 약합니다. 그래서 압력을 너무 지나치게 과하게 주면 안 되고 압력을 좀 부드럽게 해야 돼요. 일선을 타고 내려왔으면 이선을 또 내려옵니다. 이렇게. 자, 내가 손을 쓰기 쉽다. 그럼 어떻다? 이렇게 주관절로서 이렇게 풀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자세에서 어떻다? 좀 강하게 하고 싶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테크닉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아까 저처럼 앉아서도 할 수 있지만은 이렇게 누워서 발을 잡고 이렇게 풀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바로 앉아보세요. 그 다음에 운동을 시켜야 돼요. 어떤 운동을 시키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꺾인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무지외반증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이게 꺾인 각도가 십오 도 이상이면 무지외반증 확진을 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이렇게 꺾이려면은 이 뼈가 이렇게 벌어져야 돼요. 이 뼈가 구 도 이상, 이 뼈 이 부분이 구 도 이상 벌어지면은, 구 도 이상 벌어지면은 어떻다? 무지외반증. 여기가 벌어지면, 벌어지면서 이게 꺾이니까. 여기가 구 도 이상 벌어져도 무지외반증. 여기 십오 도 이상 꺾여도 무지외반증. 그러면 어때요? 이렇게 근육을 풀고 나면은 이분이 이렇게 근육을 풀고 나면은 이분이 어떻다? 이렇게 근육을 풀고 나면은 이분이 이렇게 다리를 벌, 발가락을 벌리고 또 발가락 안으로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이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이 발가락 아래쪽에 근육이 균형이 잡히면서 엑사이즈 운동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발을 이렇게 한번 모아보세요. 그렇지. 똑바로 서서 밑에 수건을 놓고 수건을 놓고 발을 이렇게 당기는 거야. 이렇게 당기면 수건이 이렇게 접히겠죠. 이렇게 당겨주는 운동을 해야 돼. 그래야 뭐가 생겨? 족궁이 생겨. 아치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 운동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영상을 자세히 보면서 따라 하시면은 무지외반증 같은 건 병이 아닙니다. 제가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을 치료를 했는데 아주 빨리빨리 치료가 되는 병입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더 쉽게 이야기해봐라 이런 게 있죠. 여러분, 돌멩이 있죠. 돌멩이. 돌멩이를, 돌멩이를 바둑알보다 약간 한 세 배 정도 큰 돌멩이를 한 삼십 개를 주워가지고 바닥에 놓고 그 위에서 꾹꾹 밟기를 해보십시오. 무지외반증이 굉장히 빨리 좋아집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원주민 중에 신발을 신지 않고 다니는 사람은 그 부락의 주민들은 무지외반증이 거의 없다 안 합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 맨발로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간단한 방법도 알려드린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뭐 그걸 뭐 간단합니다. 그러면 네가 해봤느냐? 저는 해봤고요. 많은 사람 임상 경험이 있습니다. 저의 장점은 수많은 임상 경험입니다, 여러분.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 무지외반증은 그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 무지외반증이 왜 생기느냐? 각도가 몇 도면 무지외반증이냐? 어떤 운동을 해야 되며 어떤 근육을 풀어야 된다. 어떤 운동을 해야 된다. 그까지 딱 하면 뭐 정리가 완벽하게 된다. 여러분들을 수기요법의 최고수로 만들어드리는 강규수 교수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